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학생들과 학부모님들께서 관심을 가지시는 노스캐롤라이나 대학교 채플힐 캠퍼스, 흔히 UNC 채플힐 합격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이 대학에 합격하기 위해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그리고 마지막에는 SAT 수업과 미국 대학 컨설팅을 전문으로 하는 찰스 온라인의 찰스박 선생님에 대한 꿀팁까지 알려드리니까요. 꼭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합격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UNC 채플힐은 주립대이긴 하지만 특히 비주 거주자, 그러니까 노스캐롤라이나 주 외의 학생들에게는 굉장히 높은 경쟁률을 자랑합니다. 얼리 액션 지원자의 합격률은 대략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로 보고되고요. 레귤러 디시전에서는 이보다 더 낮아져서 십 퍼센트 안팎까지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비주 거주자의 경우 주법상 전체 학생의 십팔 퍼센트 정도만 받을 수 있도록 제한이 있기 때문에 이 점 반드시 참고하셔야 합니다. 그럼 점수는 어느 정도를 목표로 해야 할까요? SAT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중간 오십 퍼센트 학생들의 점수는 천삼백오십 점에서 천오백 점 정도입니다. 그리고 에이씨티는 이십구 점에서 삼십삼 점 사이가 보통이고요. AP 점수는 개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과목의 난이도와 성취도가 중요한데요. STEM 계열 지원자라면 Calculus 비씨나 Physics, Chemistry 같은 과목에서 오 점을 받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인문 계열은 History, Government, English Language 같은 과목에서 사 점 이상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지피에이와 class rank도 빼놓을 수 없죠. UNC 채플힐은 지원자들의 지피에이를 굉장히 꼼꼼히 봅니다. 가중 GPA 사 점 사 이상, unweight는 삼 점 구 이상 정도가 평균적입니다. Class rank는 상위 십 퍼센트 이내, 특히 비주 거주자라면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 게 안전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장학금과 재정 지원은요, UNC 채플힐은 주립대라 in-state 학생들에게는 학비가 굉장히 저렴한 편입니다. 하지만 비주 거주자분들은 학비가 꽤 부담될 수 있죠. 그래서 Morehead-Cain 장학금 같은 applied 장학금을 노려보실 수도 있고 혹은 Need-Based Financial Aid도 가능합니다.
CSS Profile과 FAFSA 모두 꼼꼼하게 준비하셔야 하고요. 그리고 지원서에서 재정 필요를 너무 노골적으로 드러내기보다는 진정성과 열정을 강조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자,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바로 에세이 작성이죠. 유엔씨는 Why UNC 같은 질문을 정말 중요하게 봅니다. 단순히 랭킹이 높아서요, 프로그램이 좋아서요, 이렇게 쓰면 절대 안 됩니다. 유엔씨만의 학업적, 사회적 기회, 예를 들어 Honors Carolina 프로그램, Kenan Flagler Business School, 아니면 Research Triangle의 연구 기회 같은 구체적인 리소스를 연결지어서 본인의 관심사와 잘 엮어서 작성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공동체 기여, 리더십, 다양성 존중 같은 가치에 대해 진정성 있게 풀어내셔야 가산점을 받습니다. 유엔씨가 선호하는 학생 유형은 굉장히 명확합니다. 지적 호기심이 강하고 공동체 의식이 뛰어나며 사회적 책임감을 가진 학생을 찾습니다. 단순히 성적이 좋은 학생보다는 지역사회에서 변화의 주체가 된 경험 또는 학교나 동아리에서 리더십을 발휘한 사례를 굉장히 높게 평가합니다. 마지막으로 합격 사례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 학생은 SAT 천사백팔십 점, GPA 사 점 오, 그리고 class rank 상위 삼 퍼센트였고요. 주말마다 지역 저소득층 학생 대상 멘토링을 삼 년간 지속한 경험을 정말 진정성 있게 풀어냈습니다. 그리고 에세이에서는 유엔씨의 honor system과 자신의 가치관을 연결한 스토리를 썼는데요. 그게 합격의 결정적 요인이 됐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구체적인 SAT 준비법, 유엔씨뿐 아니라 미국 대학 합격 전략이 궁금하시다면 꼭 찰스 온라인의 찰스박 선생님을 찾아주세요. SAT 고득점 전략, AP 과목 선택, 에세이 첨삭, 그리고 맞춤형 컨설팅까지 합격을 위한 모든 걸 지원해 드립니다. 지금 바로 문의하셔서 여러분의 합격 가능성을 최대치로 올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